안녕하세요. 한주 한구절 모닝암송 한 주의 마지막 시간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시편 일 편 삼 절 같이 암송합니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그가 하는 모든 일이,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다 형통하리로다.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시편 일 편 삼 절 말씀. 아멘. 네, 어떤 부분이 이렇게 여러분의 마음에 와닿으시나요? 네, 각자가 마음에 와닿는 부분을 예, 더 깊이 있게 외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마지막 다 형통하리로다 라는 부분을 같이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기에서 어, 영어 성경에 보면은 They prosper 라고 돼 있어요. They prosper. 그들은 형통합니다. 그런 뜻이죠. 이 말은 아, 참 깊이 있는 의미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 그냥 그들이 형통, 그들이 뭐 prosper, 예, 형통할 것이다. 그렇게 그냥 이야기를 하는데요. 여기서 근데 왜 한글 성경은 다 형통하리로다고 얘기한 걸까요? 그렇습니다. 여기서 예, 그 형통하게 되는 게 너무나 자연스럽고 당연한 일이라는 거죠. 그들은 그냥 형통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 중에 일부가 아니라 그냥 그들이 형통하게 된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여기서는 다 형통, 모든 사람이 다 형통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건 어떻게 보면 보편적인 정말 진리를 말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에겐 예외가 있는 게 아니라 모든 사람이 다 똑같이 적용되는 말씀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나도 예외가 없다. 나도 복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 예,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을 암송해서 말씀이신 하나님을 늘 모시고 살아가면 내 삶에 하나님의 형통함이 반드시 임하게 된다는 것을 알고 우리 자녀들에게 꼭 같이 말씀을 암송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녀가 장성했더라도 같이 뭐 식탁에 모일 수 있는 시간이 있잖아요. 그 시간에 이렇게 한 구절의 말씀이라도 암송하고 밥을 먹을 수 있는, 영양식도 먹어야 되잖아요. 육양식도 먹어야 되는 것처럼 예, 그런 음, 이유를 얘기하면서 같이 하루에 한 구절의 마-, 말씀, 한 주에 한 구절의 말씀 이렇게 같이 암송하면서 느낀 점 같이 나누면 그게 어, 하브루타 아닙니까? 예, 유대인들이 했던 그 식탁의 교제 아닙니까? 예, 이 모든 한 주 한 구절 암송을 통해서 모든 게 다 이루어진다는 것을 아시고 한번 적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정말 놀라운 말씀 같이 암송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 우리가 형통하게 되는 정말 보편적인 법칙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형통하게 되는 정말 누구에게나 예외가 없이 다 적용이 되는 진리의 말씀이 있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말씀이신 하나님을 내 마음에 모시며 살아가는 말씀 암송의 삶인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정말 자녀들과 함께 식탁에서 말씀을 한 주에 한 구절의 말씀만 같이 외우면서 내가 느낀 점 같이 나누며 그렇게 말씀 안에서 식탁의 교제가 있게 하여 주셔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 안에 행복한 그런 가정이 우리들 가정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